오늘 설교 제목은 교회는 어떤 공동체일까? 아프리카 속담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 그리고 또 아프리카 속담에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심리학자 에밀 뒤르켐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회적 연결은 인간 존재의 근본적 조건이다. 사회적 연결은 인간 존재의 근본적 조건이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인간은 서로 연결되어 있어야 온전히 인간답게 살 수 있다. 공동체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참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공동체 안에 소속되어 있을 때 얻을 수 있는 유익은 소속감, 또 공동체 안에서 돌봄, 또 시험을 견디게 하는 보호막이 되기도 하고요. 공동체 안에서 성장하고 배우기도 합니다. 좋은 일을 통해서 성장하기도 하고 갈등을 통해서 배우기도 하면서 성장과 배움이 있고 공동체 안에서 영적으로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누리기도 합니다. 오늘 쉐바르 합창단이 이제 발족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제 큰 대곡도 소화하시고 이렇게 가다가는 이제 외부 공연도 가시고 해외 순회 공연도 가시고 비행기 타려면 건강하셔야 돼요. 본인들도 말씀하시고 주변 사람들도 얘기하는데 쉐바르 합창단을 하시면서 굉장히 밝아지셨고 많이 기뻐하시고 활력이 생기시고 지휘자님이 인정사정 없이 앞에 2시간 동안 세워놓고 연습해도 불평하지 아니하시고 힘이 난다는 거지요. 쉐바르라고 하는 공동체, 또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기쁨과 활력들이 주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공동체의 유익이죠. 그리고 한번 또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아무리 좋은 공동체가 있어도 그 공동체에 그냥 이름은 걸어 놓을 수 있겠지만 정말 그 공동체가 그 사람을 진심으로 받아들여주고 진정으로 함께 갈 수 있으려면 그 사람이 어떤 마음가짐과 어떤 태도, 어떤 자세를 가져야 형식적으로는 공동체에 발을 담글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 공동체 안에 받아들여지게 되려면 어떤 자세를 갖춰야 되는가? 겸손해야 돼요.
나대면 공동체에 발은 담글 수 있겠지만 그 공동체가 진심으로 그 사람을 품을 수가 없습니다. 경청해야 돼요. 남의 말을 잘 들어야지 내 말만 계속 떠들면 공동체에 발은 담글 수 있겠지만 진정으로 그 공동체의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배려해야 돼요. 내 것만 주장하고 고집하면 공동체에 발은 담그고 10년, 20년, 30년 갈 수 있겠지만 배려하는 사람을 공동체는 진정으로 품어주게 될 줄로 믿습니다. 책임을 져야 돼요. 또 용서하는 사람을. 공동체 안에 얼마나 많은 갈등들이 생기겠습니까? 좋은 공동체는 많습니다. 그리고 그 좋은 공동체에 발을 담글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공동체가 진정으로 나와 함께하고 나를 수용해주고 받아주려면 나 자신도 준비가 필요한데 겸손해야 되고 경청해야 되고 배려해야 되고 책임을 져야 되고 섬겨야 되고 용서해야 되고 감사해야 됩니다. 그때 비로소 그 사람은 진정 공동체에서 그 사람을 수용해주고 공동체와 함께 가는 일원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과연 교회는 어떤 공동체인가에 대한 오늘 주제입니다. 공동체가 중요한 건 알겠어요. 세상 공동체와 교회 공동체가 다른 것도 알겠어요. 그러면 세상 공동체의 목표와 가치 기준들이 있는데 교회 공동체는 과연 무엇을 지향하는 공동체인가? 첫 번째는 하나님 나라의 모형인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가족인 거예요. 그리고 성전인 거예요. 이 세 가지가 교회 공동체의 독특한 특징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 가지 부분을, 교회는 과연 어떤 공동체인가, 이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릴 텐데, 첫 번째는 뭐라고요? 하나님 나라의 모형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말은 교회는 이 땅에서 실제 보여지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겁니다. 교회는 그냥 사람들이 모인 그냥 그렇고 그런 집단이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는 우리가 죽어서 가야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생각을 하지만 교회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미 이루어지고 있는, 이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는 곳이 교회랍니다.
교회가 이 땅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에 교회의 통치자는 누굴까요? 하나님이십니다. 교회의 절대 권위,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분은 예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교회의 절대적인 통치자가 되어지십니다. 목사의 말이 우선되는 것이 아니고 어떤 누구의 말이 우선되는 것이 아니고 교회의 머리는 오직 교회의 통치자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교회는 나라의 법이 있듯이 교회는 말씀과 성령이 법이고 기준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모형인 거예요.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의 모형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의 법은 말씀이고 교회의 법은 성령이십니다. 그리고 교회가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이 추구하는 가치는 권력과 돈과 지위입니다. 돈 있으면 최고잖아요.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기 때문에 교회의 가치는 정의, 평화, 사랑, 용서, 섬김, 희생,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예수의 피값으로 교회를 세우시면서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모형으로 만드셨거든요. 모형을 만든 이유가 뭐예요? 안 믿는 사람들이 보고, 아, 교회를 보니까 하나님 나라가 어떤 줄 알겠다. 아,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구나. 교회는 말씀과 성령을 따라 행하는구나. 교회는 세상의 돈과 높아지려고 아기다툼하는 그런 가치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고 사랑하고 섬기고 용서하고 희생하고 헌신하고 배려하고 인내하는 그런 가치를, 돈과 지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희생과 섬김과 십자가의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구나. 안 믿는 사람들이 보고, 아, 하나님 나라는 저런 곳이구나, 이렇게 알게 하려고 교회를 세우셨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교회는 어떤 공동체냐? 본문 말씀에도 나오지만은 교회는 하나님의 권속이라, 가족이랍니다. 교회는 가족이에요. 교회에 나오면서 무슨 친교 모임 오듯이, 교회에 나오면서 어떤 사람은 또 교회가 무슨 회사인 줄 알아. 또 교회가 무슨 정치단체인 줄 알고, 교회가 무슨 사교단체인 줄 알고, 뭐 친구들 친목회인 줄 알고, 교회에 대한 개념 정리가 안 돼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이에요. 하나님의 가족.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목회하면서 참 목사가 상처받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은 분명히 예수의 피값으로, 세상의 혈연이 아닌 예수의 피로 하나님의 가족을 삼으셨고 가족으로서 교회를 세우셨잖아요. 하나님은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 내 자식이고 내 형제고 내 자매고, 하나님은 그렇게 보시는. 그러면 하나님의 종놈인 목사는 어떻게 봐야겠어요? 다 한 가족으로 보잖아요. 근데 교인들은 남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때마다 목사는 상처를 많이 받습니다. 세상은 피로 나눈 몇몇의 가족이 있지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맺어진 하나님의 가족이랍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교회를 바라보는 시각이고 목사가 바라보는 시각이고 성도들도 믿음이 성장해서 이 시각을 가져야 돼요. 권속이라고 하는 말은 가족이다, 집안 사람이다, 이제 그런 의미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는 똑같으면 우리 다 형제 자매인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고, 그래서 우리가 권사다, 집사다 이렇게 직분을 부르기도 하지만 형제님, 자매님 이렇게 부르잖아요. 형제님, 자매님 왜 그렇게 불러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로 한 가족이 되었다. 그런 의미로 형제, 자매 이런 호칭을 부르게 됩니다. 권사회에서 이제 교육부서 기도짝을 맺어서 이렇게 기도를 하고 관심을 갖죠. 제가 목회를 하면서 목회의 방향으로서 그렇게 방향을 제시한 이유가 뭘까요? 이제 감이 잡히시나요? 우리가 가족이면 서로 돌아봐야죠. 하나님은 과연 어떤 사람을 축복하실까요? 내 자식만 챙기는 사람, 교회 아이들도 챙기는 사람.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축복하실까요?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것을 내가 바라본다면 내 자녀가 소중한 만큼 교회 교육부서 아이들도 소중하게 느낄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성숙한 믿음이에요. 왜? 하나님의 심장이 그 사람에게 뛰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느끼시는 것을 느끼고 있잖아요.
교회는 하나님 아버지를 모시는 한 가족입니다. 그래서 목회하면서 교육부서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차피 권사님들은 기도의 어머니니까 기도해 주시고 교육부서 아이들을 좀 챙겨주세요. 관심을 가져주세요. 이제 감이 오시죠? 사울왕이 정말 하나님께서 아말렉에 대한 말씀을 하실 때 감을 잡았으면 적극적으로 순종했을 겁니다. 하지만 감이 안 잡혀. 감이 안 잡히고 이해가 안 돼. 그러면 차라리 순종이라도 해라. 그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성장이 하나님의 말씀을 감각할 수 있는 믿음이 되시기를 축원하고, 도저히 감각이 안 된다면 내 이성으로 내 상식으로 감각이 안 되면 순종이라도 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하겠습니다. 교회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냐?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인 거죠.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모시고 성도들은 서로 형제자매며 서로 돌보아야 됩니다. 십자가는 이기적인 인간의 본성을 깨는 이타심의 완성이잖아요. 멸시, 천대, 온갖 모욕을 받으면서도 원수를 위해서 생명을 내어주시는 이타적인 정신의 완성이잖아요. 교회에 와서 정말 교회가 하나님 나라에 모인 것을 안다면 서로에게 관심을 가지고 돌보는 수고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에 와서 나만 생각하면 답이 없어요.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가족은 서로 돌아보는 건데 하나님의 안목은 내 자녀가 귀하면 교회에 오는 다른 자녀들도 귀한 거예요. 가족이기 때문에. 그게 믿음입니다. 내 육신은 내 자녀만 중요해요. 내 믿음은 내 자녀만큼 교육부서 아이들도 중요하다고 느끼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게 주님의 심장을 가지는 거죠. 교회는 하나님의 성전 공동체입니다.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교회는 어떤 곳이냐? 성도는 거룩한 무리라는 얘기입니다. 교회는 거룩한 그 한 사람이 거룩한 다른 사람과 연결되어지면서 거룩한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것이 교회예요.
그래서 교회 공동체의 특징은 성전입니다. 나의 거룩함이 다른 사람의 거룩함과 연결되어지고 지어져 나가는 것이 성전이잖아요. 교회에 오면서 교회를 마치 세상의 공동체처럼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교회는 교회로서의 공동체의 특징, 명확한 특징이 있는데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고 하나님의 가족이고 거룩한 성도들이 서로 서로 연결되는 거룩한 성전이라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가 분명하게 세워지게 되면 교인들은 당연히 복을 받습니다. 교회를 교회답게 세우는 사람을 하나님은 반드시 축복하시고, 교회가 교회답게 세워지는 것을 훼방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실 겁니다. 그렇게 세워진 교회에 많은 치유와 회복과 구원의 역사들이 하나님의 축복이 강력하게 나타납니다. 그 은혜가 있기를 축원하겠습니다.